터져보자! 어! 뭐야?
아, 씨발로!
있다 있다 있다. 베린이다 베린이. 카카오 T 카카오 T. 혹시 택시 부르신 분?
호위무사 대기 중.
카카오 T 카카오 T.
이야! 이야! 이야!
<laughs>
이야!
안녕하세요.
이야! 이야! 이야!
따라가 쫓아가 쫓아가.
이야!
주먹질 주먹질 쫓아가 쫓아가.
일로 와. 일로 와. 일로 와. 일로 와.
안돼 안돼 안돼.
씨발.
카카오 T. 이야!
얘 장전도 돼 있으면서 도망가냐?
아, 개웃기네. 카카오 T. 오, 좀 쏘시는데 가까운 애 죽일게. 죽이지 말아봐.
아, 씨발 걸렸다.
형 가자! 가보자! <laughs> 그 친구랑 놀고 있어. 응원 죽으면 안 돼.
Moving, moving, moving. 존나 도망간다.
터져보자! 어!
아, 씨발로!
뭐야?
<laughs>
넌 왜 죽어?
바로 앞에, 바로 앞에. 내 바로 앞에.
가는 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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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는 중.
아, 씨발, 나 뜯긴다고! 개새끼야!
아! 안 돼!
씨발로마!
<laughs> 아니 아니 씨. 아니 너가 왜 죽어?
아, 백업이라도 와야지, 바로.
야, 정면이 뭐냐 이거? 에? 튕기셨나? 안 튕겼다. 뭐야?
안녕하세요.
오. 안녕하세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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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어! 아니!
왜 안 죽냐?
이게 안 죽어? 친구 왔다.
나 보여?
오?
<laughs> 아니야. 친구 살리세요. 친구 살리세요. 근데? 이 와중에 한 대 맞췄어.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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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와중에 한 대 맞췄어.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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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리.
아, 불 맞췄어, 같이 죽었지, 같이 죽었지.
야, 잠깐만. 아니, 나 뇌정신 찼어. 살린다. 나이스, 지금이다. <laughs> 특이 형은 지금이다. 잠깐만, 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 안 급해. 일단 까꿍. <laughs> 영아, 하나 둘 셋, 하나 둘 셋.
아,
까꿍. 씨발. 나 찢었어, 말. 확인 찍는다. 아니, 확인 해봐요, 형. 나이스, 나이스. <laughs>
이.
아, 내가 죽었으면 안 되는데. 아.